아소산 정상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날씨가 좀 많이 흐려요. 그리고 예전에 왔었을 때하고는 색깔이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현재 이제 봄으로 들어서고 있다 보니까 색상이 아주 갈색이네요. 예전에 왔었을 때 여름의 풍경인데 확실히 색감은 여름이 훨씬 이쁩니다. 어, 대신 이제 바람이 좀 심하게 불고 가을과 여름에 아소산 광장, 정상 광장 한번 보시죠. 파릇파릇 여름이 오게 되면 소도 있고 말도 있고 볼거리가 더 있어요. 대신 좀 덥죠. 습하고. 다시 그 가을의 모습, 겨울이 지나, 지나고 봄으로 들어서는 길목에 있는데 하늘에 구름이 너무 많이 껴가지고 멀리서 바라본 아소산 분화구에서 나오는 수증기를 볼 수가 없네요. 왼쪽 정상광장에서 왼쪽으로 좀 지나다 보면 저 멀리 보이는 그 하얀 연기가 아소산 분화구에서 나오는 수증기인데 저기까지 가려고 했는데 구름에 뒤덮여 있어서 좀 보이지도 않겠고 해서 아소산 정상광장에서 아소산 분화구를 바라봅니다. 다시 여름의 풍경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색감이 어때요? 비교해 보시면 뭐 겨울에 추울 때 갈 것인지 덥지만 여름에 갈 것인지 한번 보시는 것도 눈이 시-, 아무래도 좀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파릇파릇한 녹색의 산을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저 멀리 말들이 뛰어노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아소산 정상광장에서 미야자키나 이제 가고시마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 미나미아소 파노라마 view가 볼 수 있는, 어, 도로가 있습니다. 여기는 잠깐 차 세워두고 보는 건데 너무 장관이라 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그냥 서게 됩니다. 꼬불꼬불한 도로이기도 한데 꼭 미나미아소 파노라마, 파노라마 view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텐진역에서 기차를 탔습니다. 다자이후 천만궁 가고 있습니다. 아, 천만궁 다자이후에서 내리면 금방 입구가 나오고요. 어, 저 앞에 스타벅스인가 보죠? 어, 스타벅스의 디자인이 특이하네요. 아, 이제 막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제 아, 이월 말인데 이쪽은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먼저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나무도 특이하네요. 뿌리가 올라온 자생식물이겠죠? 아, 확실히 나무들이 풍성해요. 날씨도 따뜻하고 열대우림 같은 느낌?
户外外面这边户外教
음, 사람도 평일인 것 치고는 많이 오네요. 학생들? 초등학생들이 저 앞에 많이 와 있네. 아무래도 오늘 액운을 쫓아내는 그런 날이라고 그랬는데 아이들의 건강을 기원하기 위해서 많은 무슨 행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막 꽃들이 막 피니까 좋네요. 아유, 왼쪽에 음, 초등학교 저학년들 같아요. 유치원생 같지는 않고 좀 아닌가? 초등학생들이 애들이 워낙에 작으니까 유치원처럼 보이나? 아, 이제 천만궁 앞에 왔습니다. 음, 별로 이렇게 신사나 절이나 일본의 뭐 역사? 이런 거 별로 구경하고 싶지 않아서 안 왔었는데 거북이네. 아우, 한국 사람들도 많아요. 여기에. 뭐 가까우니까, 가깝고 빠르게 시간 없으니까 왔다 좀 쉬고 갈 수 있는 곳이 바로 일본이 아닌가 싶은데 안타까운 점들이 많이 있죠. 그래도 시간과 지금의 어떤 연장을 봤을 때는 여행지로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무슨 또 수-, 시연을 잘 보도록 하는 무슨 그런 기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여기는 그냥 여기만 계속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야, 어디, 어디 후추점인데?
와, 이렇게 거의 한국 사람 반, 대만 사람인 것 같아요.
음.
많이 왔습니다. 소원을 빌어, 소원을 비는 많이도 붙여놨네요. 꽃, 꽃 이름은 모르겠지만 하여튼 많이 폈습니다. 아, 나무가 어마어마해요. 일본 와서 가끔 느끼는 건 태평양 전쟁 이후에 그 뭐 히로시마하고 그쪽만 원폭 투하가 됐지, 이런 뭐 도시적인 건 우리나라 육이오 겪을 때처럼 그렇게 많이 부서지지가 않아서 나무들이, 오래된 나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나무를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우리나라의 본토가 관여한 우리 때처럼 전쟁을 겪었으면 이렇게 큰 나무들이 많이 있을까. 그리고 뭐 기온도 따뜻하니까 약간 동남아시아처럼 나무들이 잘 자라겠죠. 그리고 수종도 다르겠고. 아, 이쪽은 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천만궁 뒤쪽으로는 볼 게 없고, 저기 정글 같은 게 전부네요. 아, 다시 텐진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차가 세 종류가 있어서 잘 타고 가셔야 빠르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완행이 있고 특급이 있고, 뭐 중간에 하나가 더 있는데 급행 같은 거죠. 여기는 후쿠오카역 근처에 있는 동장사입니다. 어, 목조 대불, 아마 일본에서 가장 큰 목조 대불이 있는 곳으로 유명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제조 과정 이런 것도 잘 사진으로 전시가 돼 있어서 볼거리도 좀 있어요. 입장료는 없는데 참배할 때는 오십 엔, 그리고 위에 매달려 있는 무슨 종 같은 거 하나 있는데 그거 이렇게 한 번씩 쳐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어, 그냥 귀국하기 전에 잠깐 집 맡겨놓고 후쿠오카 주변 돌아다닐 때 한 번쯤 와서 볼만합니다.
와,
그 목조 대불 보시려면 이 층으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는 이 헤이안 시대 묘지, 그러니까 여기 귀족의 묘지들을 세우는 곳이에요. 그래서 뭐 좀 특이하긴 한데 한번 훑어볼 만합니다.
나무가 어마어마하네. 우와, 나무가 어마어마해. 이거는 못 보던 형태의 뭐지? 어...
그 저쪽으로 가야 목조 대불이 보이려나? 비가 와가지고 돌아다니기가 좀 불편하네요. 시내 한가운데 있는 절이 좀 독특하죠? 우리나라 절들은 전부 멋진 산속, 뭐 어쨌거나 뭐 박해를 피해서 산속으로 들어갔을 수도 있지만, 네, 지금은 경치가 최고의 자리에 이렇게 절들이 모여있죠, 우리나라는. 어, 그냥 종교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다른 문화로 지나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관광객도 없고 구경거리, 볼거리 조금 뭐 그냥 지나가면서 한번 훑어볼 만한 공간인 것 같아요.
시내 한복판에 이런 절이 있다라는 게 되게 특이하네요. 여기 엄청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 불상이 있다라고 하는데 찾아볼 수가 없네. 아, 이쪽이구나. The Big Buddha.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오.
아, 여긴 아닌가 보네.
아. 아. 네 시 사십오 분까지 가장 큰 나무로 된 불상이 이건데 입장료가 있네요. 입장료가 어, 오십 엔. 일로 올라가서 내는가 보네요.
우와, 어마어마하다. 엄청나네요.